다매님, 노는 게 제일 좋지만 저는 기말고사라 못 놀아요.
<laughs> 시험 기간이군요. 그렇다면
이런 시간에 누가 날 찾는... 오랜만이네요.
진짜 오랜만이네요. 에클레어마 쿠키, 혹시 파르페디아 아카데미 역사 교수로서 시험 잘 치는 꿀팁 있나요?
학자로서 품위를...
에이, 그러지 마시고.
바라는 게 있나요? 그렇다면 대가가 있어야겠죠?
대가라 귀한 유물 하나 있는데 이거 어때요? <laughs>
자넨 솔직해서 좋아.
무슨?
자, 그래서 꿀팁이 뭔가요, 교수님?
지낼 때는 이번
네네, 찍을 때는 네?
네.
야 임마!
상식이죠.
무슨?
야, 슈야, 절대로 에클레어 말 믿으면 안 된다는 걸 증명해줄게. 잘 봐, 슈야. 자, 2번이야. 아니, 잠깐만.
무슨?
상식이죠.
뭐지? 진짜인가?
쿠키런 킹덤.